그댈 기다린 시간 내겐 기도입니다. 그댈 축복하는 맘 내겐 기쁨입니다.
그대 알기 전부터 시작된 이 사랑, 주님 향한 믿음과 희망입니다.
저는 마이더스 선교회 회장을 맡고 있는 서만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열려질지를 저는 몰랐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열리게 된 걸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주도에서 이박 삼 일로 정말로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목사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월 달에 해야 되겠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점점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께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하나님, 오월 달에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월 달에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장군 하면은 여러분들 뭐라고 하는가 보겠습니다. 장이야! 장이야. 혹시 안 하신 분 손. 장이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멍이야 그래야 되잖아요. 그럼 멍이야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답이잖아요. 답. 사도 바울은 빌립보 일 장 삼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하다고 했어요. 성도님들이 나에게 교회에게 물질적으로 후원해 준 걸 정말로 감사하고 고난에 동참해 준 걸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랬어요. 목사님, 목사가 무슨 일을 합니까? 사모를 할 수 있어도 목사는 신성하니까 목사는 일하면 안 됩니다. 그럼 됩니까? 뭐 사도 바울은요. 저는 신학교 때부터 목사가 어려우면은 저는 학원 강사도 하고 그러라고 했어요. 근데 제 말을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영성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무슨 목사가 일하냐고. 뭐 사도가 그랬어요. 그럼 바울 목사 왜 일했어요? 그럼 구약으로 돌아가서 다윗은 누구예요? 선지자, 제사장, 왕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다윗은 일 안 했어요? 이 오실 그리스도 예수의 모형인데. 그럼 다윗도 일하고 솔로몬도 일하고 아브라함은 어때요? 아브라함도 선지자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잖아요. 다 일했잖아요. 근데 오늘날의 목사는 일하면 안 되더라고요. 교회가 잘 일하면 괜찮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원수인 나를 사랑하고 원수인 나를 내가 너희들을 박해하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면 너희들이 나 때문에 누가 돼? 하나님의 아들이 돼.
영월에서